사랑과 죽음의 농장, 그녀는 왜 살인을 숨겼나? 클레어 레슬리 홀의 브로큰 컨트리. 한 남자가 들판에서 총에 맞아 죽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이건 사고가 아니라 살인이라고. 사건의 중심엔 한 여자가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베스, 그리고 그 죽은 남자는 바로 그녀의 첫사랑 가브리엘이었습니다. 베스는 오랫동안 조용한 농장에서 살았습니다. 남편 프랭크와 아들 바비와 함께요. 하지만 어느 날 사랑하는 아들을 잃고 그녀의 세계는 무너졌습니다. 그 틈에 과거가 돌아왔습니다. 유명 작가가 된 가브리엘이 아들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가브리엘의 아들이 데려온 개가 베스의 양을 죽였고 프랭크는 개를 총으로 쐈습니다. 그날부터 비극은 시작됐습니다. 베스는 슬픔에 빠진 소년을 보며 마음을 열었고 다시 가브리엘에게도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총성이 울린 날 피를 흘린 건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베스는 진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법정에선 가브리엘, 증인석에선 베스, 그녀는 진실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브로큰 컨트리는 과거의 사랑과 현재의 상실이 충돌한 순간 한 여자의 선택이 얼마나 치명적인지 보여주는 숨막히는 이야기입니다.